여러분 안녕하세요. 타파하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 예쁘고 투명한 그리고 안전한 용기 크리스탈 반찬통 프로모션 안내해 드릴게요. 반찬통 하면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크리스탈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 아래는 정말 안전하고 좋은 트라이탄 소재로 되어 있고요. 또 이쁘면서도 이 투명해서 잘 보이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고 또 고급스러운 테이블 세팅까지 할 수 있는 그야말로 완벽한 반찬통이지 않을까 한 크리스탈입니다. 크리스탈 반찬통 지금 행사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서빙 대형입니다. 서빙 대형을 두 개를 구매를 하시면 서빙 중형 두 개를 증정해 드려요. 서빙 대형은 요 사이즈고요. 요거는 낮은 볼을 서빙 대형이라고, 서빙 대형, 서빙 중형이라고 해요. 서빙 대형 두 개를 구매를 하시면 서빙 중형 두 개 증정으로 갑니다. 두 개의 정가가 오만 사천 원이고요. 멤버 할인 사만 팔천육백 원에 구매하시면서 어, 중형 두 개 정가 사만 이천 원짜리가 증정으로 가니까 이렇게 네 개 사만 팔천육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형, 대형 사이즈 두 개를 구매를 하시면요, 대형 한 개를 증정해 드립니다. 그래서 대형 정가가 이만 구천 원인데 요 이만 구천 원짜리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총 세 개를 구매하실 때 두 개 정가가 오만 팔천 원인데 멤버 할인하면 오만 이천이백 원에 세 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중형. 중형 사이즈도 똑같이 두 개를 구매를 하시면 중형 한 개를 증정해 드려요. 중형 두 개 정가가 오만 원이고요. 멤버 할인하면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에 구매하시면서 중형 정가 이만 오천 원짜리 증정해서 요렇게 세 개에 사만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형, 소형 두 개 구매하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형 한 개 증정해 드려요. 소형 두 개 구매를 하실 때 정가가 삼만 팔천 원이고요. 멤버 할인하면 삼만 사천이백 원에 구매하시면서 요 소형 정가 만 구천 원짜리가 이렇게 증정으로 갑니다. 그래서 세 개에 삼만 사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어, 크리스탈 같은 경우는 반찬통 담아 놓으시기도 정말 좋고요. 테이블 위에다가 세팅해놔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따로 접시에다가 옮기지 않아도 좋아서 편리하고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이번 추석 때는 또 반찬이 여러 가지로 전 종류나 나물이나 장아찌 종류, 젓갈 종류 또 여러 가지를 담으셔야지 되니까요. 이렇게 골고루 필요하신 사이즈별로 구매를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크리스탈 요 반찬통 이 실을 보시면 여기 안쪽에 보시면 아무 고무 파킹이 없잖아요. 고무 파킹이 없어서 깔끔하게 사용하시면서도요. 또 보면 밀폐력이 백 퍼센트라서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반찬통 이 냉장고 안에다 넣어 놓으시면 반찬 냄새가 진짜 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타파 반찬통으로 어, 하나씩 하나씩 구비해서 넣어 놓으시고 나중에 냉장고 딱 문 열어보면 와, 반찬 냄새가 안 난다 이러시거든요. 그래서 반찬 냄새 나지 않는 깨끗한 냉장고, 그리고 고급스럽고 이쁜 크리스탈 반찬통으로 준비하셔서 선물도 하시고 반찬통 쓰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 문자, 연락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